벌써 고점 찍었다. 삼 연승. 이제 딱 일곱 판만 이기면 되네요. 방금 들어오지 않았나요? 어 잠깐 핑! 재경기! 핑! 저번 셋이셨어요? 단체를 속이는 거 아니겠지? 똑같은 맵하네. 나를 참교육했던 바로 그 트랙.
파파파인애플님 별풍선 한 개 선물 사랑해요. 이젠 우리까지 의심한다.
아, 파인애플 한 개 고마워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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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석, 석, 사포지로.
어디서 애기 소리가 들리지? 오, 오, 사고 회복력이 거의...
크크크크크 박았다 박았다. 방종 아리마팅 그만큼 내비 오천일에 유영혁을 더 보고 싶다는 거지.
저런 티티에스는 언제 생긴 거야?
크크크크.
아, 근데 왜 얘랑 할 때만 방해해? 쟤 잘한단 말이야. 마지막 기회다.
파파파인애플님 별풍선 한 개 선물 사랑해요. 게임 튕겨라. 엔에스더블유 스터디님 별풍선 한 개 선물 사랑해요.
와, 야, 핑! 야, 야, 이건 씨!
상수당 상수당 어어어 벽이다 벽이다 어어어 박는다 어어 박는다 어어어 박는다 어어어 박는다 어어어 박는다 어어어 박는다.
이건 말이 안 돼! 아니, 이건 아니지. 당신 생각해보니까 아까 전판에도 핑으로 날렸잖아. 생각해보니까 유턴에서. 이거는, 아니, 이거 원래 내가 이긴 거야. 아무리 생각해도. 아, 이게 웃겨? 이게 웃긴 사람이 있어? 나 빼고 다 웃기겠지.
죄송해요. 다시 할게요.
아, 다른 트랙으로? 내 생각에 저 트랙만 하면 핑 막는 것 같아.
홍나이님 별풍선 열 개 선물 사랑해요. 웅님 게임에서 영광이었습니다. 사랑해요.
홍라인님 팬가입 감사합니다. 몸이 너무 센데?
파파파인애플님 별풍선 한 개 선물 사랑해요. 개명 멈춰.
우와! 설마 또 몸으로 밀리나 했다. 자, 안녕. 조심히 가세요. 다시는, 다시는 다음 셋에 보지 맙시다. 자, 한 삼 세트 동안 가장 무서운 사람이었어. 자, 다시 안 만나... 이게 무슨 맵이었더라? 아, 이게 무슨 맵이었더라? 어떻게 달렸더니? 이거? 아니, 타임 어택을 하긴 했었는데 지금은 까먹었어. 제가 기억력이 진짜 안 좋아요.
오랜만이지.
정신이 나가버렸나?
많이 컸네요.
발라버리겠어. 야, 이건 씨!
땅 땅 어어 거기다 거기다 어어 박는다.
이건 말이 안 돼! 아, 너무 잘하잖아.
장비를 정지합니다.
영승을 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당신의 영승을 축하합니다. 영혁님 화났어요?
와, 저런 트랙을 할 줄이야.
정보 프릭스 숙소에는 위대하신 우리 영도자 유영혁이 도합 세 명이라.
유영혁님 별풍선 다섯 개 선물 사랑해요. 축하합니다. 오천일.
하, 카멜로 역주행 또 오면 어떡하지, 이거.
다음 판.
아씨. 시작부터 말렸다. 아, 뭐하는 짓이야!
아, 요즘 일반인들 왜 이렇게 공격을 잘해? 내가 옛날에 하던 그 일대일 방종빵이 아닌데?
엔에스더블유 스터디님 별풍선 한 개 선물 사랑해요. 동호형이 부르신다. 동호형이 부르신다.
미안한데 이미 지났어.
동호형이 부르신다. 동호형이 부르신다.
상대를 불렀나? 쿠키님 수고하셨습니다. 오! 그렇게 위험한 공격을 하면 어떻게 사람 죽어. 찰 더덜, 찰 더덜, 덜덜덜, 덜덜. 오, 스탑도 안 맞아. 아하. 아니, 덜덜덜거려서 <laughs> 핑 맞을 것 같아, 금방이라도. 나 참고로 그 보드 없다. 빡세게 쫓아오니까 빡세게 <laughs> 도망가지. 유저분들이랑 지금 몸싸움 하려고 하면 안 돼. 너무 세. 나 헤르츠가 높아서. 부딪혀봤자 손해야, 내가. 여러분, 게임 시작한 지 십 초도 안 됐어. 벌써부터 그런다고? 아, 저거. 아. 와, 딱 끝나니까 영상도 끝나네. 아니, 여러분, 게임 시작하자마자 그러는 게 어딨어? 안 그래도 주-, 스타트부터 죽었는데? 와, 일부러 안 들으려고 해도 개말리네, 저거.
태초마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아, 그러지 마세요. 왜 이렇게 잘하는데?
별풍선 한 개 선물 사랑해요.
조용히 하라고요?
이전력.
조용해!
싫은데요?
조용해!